포스코 사택이었던 지곡단지가 30년이 돼가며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하수관이 막혀 오물이 도로 밖으로 쏟아지며 관리 주체가 불명확하다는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포스코가 20년 전 지곡단지 공공시설 관리를 주민자치회에 이관했는데 주민들이 유지보수를 떠맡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포스코 사택으로 조성된 지곡주택단지, 세계적 시설의 방사광 가속기, 테크노파크, 포스텍, 사립학교까지 갖춰져 전국 최고의 주거지라는 데 이견이 없습니다. 이런 계획도시에 하수관로가 막혀 지난 설부터 오물이 도로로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자체가 보수하지만 이곳은 포스코 책임입니다. 지곡단지 땅이 대부분 포스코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20년 전인 2005년 급수, 난방, 전기, 오수 처리 시설의 관리를 입주자 대표회의에 넘기는 약정서를 근거로 포스코는 주민들이 책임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주민들은 포항시의 도움을 요청한 상황. 그러나 포항시가 대신할 경우 공무원은 배임, 시는 국고손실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도로는 우리한테 넘어왔지만 안에 있는 관로나 이런 것들은 다 아직까지 주민들 개인 거거든요. 개인 시설을 우리가 예산을 투입해가지고 수리를 해드리고 이런 데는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지곡단지 뒷산에 설치된 배수지, 안개때 물을 끌어와 제철소 안에 있는 정수장에서 정수해 지곡단지에 보내는 곳입니다. 포스코가 이례적으로 상수도 사업자도 겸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 태풍 힌남노 때 포스코 침수로 정수장을 가동하지 못하자 포항시 유광정수장에서 수도물을 공급한 사례에서 보듯 포스코의 상수도 공급 관리는 지자체보다 취약합니다. 문제가 불거지자 포스코는 매설된 관로 현황을 파악하고 이설 비용 등을 추산해 포항시와 협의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임 시장 때 기초시설 전반을 포항시로의 이관이 논의된 적도 있었지만 수천억 원으로 추정되는 비용 부담으로 결론 내지 못했습니다.
기반 시설의 관리 비용이나 관리 책임이 포항시가 아니라 포스코에 있기 때문에 이관 대상이 될 수 없다. 설령 이관이 되더라도 그와 관련된 비용이나 원인자 부담금은 포스코가 포항시에 납부해야만.
지곡단지가 포스코 사택으로 출발하긴 했지만 2008년 개방된 만큼 포항시와 포스코가 매듭을 풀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지방자치법상으로 보면 사회기반시설에 대한 책임은 포항시에 있고요. 과거를 따져보면 그 출발시킨 곳은 또 포스코이다 보니 지금은 과거를 얘기하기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주민들의 삶을 편안하게 해줄 것인가를 중심에 놓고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노후된 지곡단지의 기초시설 관리 주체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